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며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의 그 모든 주민은 소멸되리라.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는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물은 높이는 일에 동쪽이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아멘. 네. 할렐루야. 오늘 함께 읽으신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필요한 것보다 하나님이 먼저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clears throat> 네. 필요한 것보다 하나님이 먼저입니다. 네. 진짜 감사는 상황과 환경에 상관없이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기쁜 일이 있을 때도 슬픈 일이 있을 때도 늘 우리 옆에 계신다는 겁니다. 그렇게 믿으십니까? 아멘. 그렇습니다. 기쁜 일이 있을 때도 슬픈 일이 있을 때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옆에 함께 항상 계셨습니다. 감사라는 단어는 우리에게 익숙한 단어입니다. 성경에서도 오늘 제가 말한 그 성경에서도 또 성경에 범사에 감사라는 말씀도 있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시편도 결국 감사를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성도님들은 이 감사라는 단어를 어떤 상황에서 사용하시나요? 어, 아이들이 좋은 대학에 갔을 때, 또 좋은 곳에 취직했을 때, 집을 살 때, 차를 살 때, 그리고 뭐 남편이 승진했을 때, 좋은 것을 얻었을 때 감사가 나오죠. 그렇죠? 저도 무언가를 얻었을 때, 아, 감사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원치 않은 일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하시나요? 아이들의 성적이 떨어졌을 때, 집값이 떨어졌을 때, 오해를 받았을 때, 삶에 감당할 수 없는 무게가 내 안에 왔을 때 정말 감사하실 수 있나요? 이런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얻었을 때 감사하죠. 좋은 것이 생겨야만 감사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감사는 필요한 것을 얻지 못할 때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렇게 말하면 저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왜냐하면 언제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슬플 때나 기쁠 때나 언제나 함께 하시죠. 오늘 본문은 악인이 판이치는 세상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오늘 본문 말씀 사 절과 오 절 말씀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칠십오 편을 설교하잖아요. 일 절부터 칠 절까지 하는데 그 중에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아멘. 그렇습니다. 시편 저자가 뭐라고 말하고 있나요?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하지 말라고 하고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런 사람들이 세상에 많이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만한 사람들, 악한 사람들, 교만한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죠. 감사할 만한 상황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자는 그 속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성경에 폈으면 첫 번째 칠십오 편의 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을 전파하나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뭐라고 하고 있지요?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이 판을 치고 교만한 사람, 오만한 사람들이 있는 곳이 곳에서 상황과 환경이 상관없이 진짜 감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자는 어떻게 이런 진짜 감사를 할 수 있을까요? 본문 이 절 말씀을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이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볼까요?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아멘. 그 이유가 뭐라고 나오나요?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의 심판이 하시기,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당장 악인들이 판을 치는 것 같고 내 뜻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고 고난의 상황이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그들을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들도 이 시편에는 악인을 하나님이 언젠간 심판하신다라는 본문 말씀이지만 기쁠 때나 뭐 슬플 때나 저자 마음대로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도 우리 삶 속에 악인 아닌 또 다른 뭐 우리 삶의 아픔과 괴로움과 자녀 문제, 남편의 문제, 그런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이 절대 모르지 않으신다는 거죠. 우리의 깊은 슬픔, 우리의 깊은 어려움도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한 번도 우리 옆을 떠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자는 이 사실을 알고 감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진짜 감사를 하고 있는 거죠. 진짜 감사는 상황과 상관없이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지속적으로 말했던 것처럼 언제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기쁜 일이 있을 때도 슬픈 일이 있을 때도 늘 내 옆에, 우리 옆에 계신다는 거죠. 우리가 그것을 믿고 의지한다면, 그것을 믿고 신뢰한다면 우리의 삶에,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대부분을 쓴 다윗을 보면 상황과 상관없이 늘 감사했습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다윗의, 다윗의 삶이 꽃길과 같았나요? 다윗의 삶은 너무나도 고단했습니다. 어렸을, 어렸을 적부터 막내라는 이유로 가족들에게 무시를 당했습니다. 아버지로부터 아버지에게 심부름으로 형들에게 갔을 때, 전쟁터에 있는 형들에게 갔을 때 형들이 뭐라고 했나요? 야, 넌 가서 양이나 쳐 라고 말할 정도로 다윗은 참 어렸을 때부터 인정받지 못하는 별 볼 일 없었습니다. 별 볼 일 없이 무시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왕이 되기 전에 또 어땠습니까? 분명히 기름 부은 자인에도 불구하고 사울을 통해서 끊임없이 도망 다녔습니다. 정말 되는 일 하나 없고 고난 속에 있었던 거죠. 왕이 돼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비록 다윗의 죄였지만 두 아들이 배신해 쫓겨다니고 정말 다윗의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꽃길을 걷지 않고 정말 고난의 길을 걸었습니다. 감사할 만한 게 별로 없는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감사하고 찬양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다윗 옆에 늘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다윗 옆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 모든 상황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내 상황이 어려워도 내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윗을 끝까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일을 이루신 거죠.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좋을 때도 기쁠 때도 괴로울 때도 고난 속에서도 가장 내 인생에서 제일 힘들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지금 당장 어려워서 눈에 보이는 게 없어도 하나님은 그곳에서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또 의로운 재판장 되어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 힘든 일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단단하게 하시고 고달픈 하루지만 오늘 하루를 살아갈 힘을 주시는 거죠. 그것이 진짜 감사를 하게 하시는 거죠. 혹시 지금 상황에 어렵거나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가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러면 오늘 말씀을 통해 언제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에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버틸 수 있는 힘, 진짜 감사를 하게 하십니다. 저도 늘 삶 속에 쉽지 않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 일이 끝나면 이 일이 시작되고 이 일이 끝나면 이 일이 시작됩니다. 전도사라고 해서 형통하겠습니까? 전도사라고 해서 늘 삶에 복된 일만 있진 않죠. 전도사라고 해서 아프지 않은 건 아니죠. 근데 제가 어, 항상 힘들었던 거는 가난 때문에 힘들었는데 가난을 벗어나고 나니 제 삶에 고난이 오는데 육체의 어려움이 오더라고요. 저는 사실 저희 어머니가 어렸을 때부터 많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아픔에 어쩌면 무뎌서 살았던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가 심장수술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항상 어머니가 누워 계셨고, 그래서 아픈 엄마가 너무 좋지만 좀 불편했어요, 마음이. 근데 이런 마음은 정말 쉽지 않은 마음이죠. 그런데 어머니가 잘 치료를 받아서 수술을 받아서 정말 기적적으로 잘 회복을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은 정말 건강하세요. 그런데 그런 아픔들이 있다 보니까 제가 아팠을 때 좀 무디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많이 아파도 끝까지 참는 그런 쓸데없는 어, <clears throat> 습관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진짜 아플 때까지 참고 병원에 가서 병원에서 어, 되게 아팠을 텐데 왜 여기까지 참았어요? 라고 물어보서 어, 그래요? 근데 저는 그냥 아팠는데 이렇게 했는데 이게 지속적으로 계속 여기가 아팠다 저기가 아팠다 이러는 거여서 사실 눈에 보이는 데가 사람이 아프면 아, 하나님 아프다고 말을 할 수가 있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곳이 꼭 아픈 거예요. 깨병처럼. 근데 제가 이번에 팔이 너무 아파가지고 팔을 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팔을 항상 이렇게 하고 다녔거든요. 감사가 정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팔을 필 수 있어요. 당장은 이게 지금 팔을 치료한 지 한 달 정도가 넘었는데 팔을 제가 아프면서 어, 하나님이 나에게 왜 이런 일을 허락하셨을까라는 마음이 들었을 때 이 팔이 아프니까 제가 조금 더 차분해지더라고요. 그리고 남을 이해하는 마음이 더 생기게 되고 묵상하게 되고 제 자신을 돌아볼 수 있게 되더라고요. 본문과는 조금 다를 수 있지만 우리가 삶 속에서 힘들고 어려울 때 절대 감사할 수 없습니다. 저 또한 제 삶 속에서 이 팔이 아팠을 때 감사할 수 없었지만 팔이 다 낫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왜 이것을 허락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하나님이 더 깊은 묵상으로 저를 만나고 싶었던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너의 기도를 다 듣고 있다. 너가 무엇이 어려운지, 무엇이 힘든지, 어디가 아픈지 잘 알고 있다. 그래서 사실 설교를 준비하면서도 너무 어려운데 도움을 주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너가 가장 어렵다고 하는 부분을 내가 지속적으로 도와줄 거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그리고 버틸 수 있는 힘, 진짜 감사를 하게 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진짜 감사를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을까요? 바로 그겁니다. 제가 팔이 아팠을 때 제 삶을 잠시 돌아볼 수 있었던 것처럼 잠시 멈춰서 하나님을 집중해야 합니다. 앞만 보며 달리며, 달리면 우리가 옆을 볼 수 없습니다. 앞만 보며 달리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가 운전할 때 앞만 보고 달리면 사고가 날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백밀러도 보고 여기 있는 백밀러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옆으로 들어오는 차, 지나가는 행인도 봐야 되고 그래야지 사고가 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앞만 보고 가다 보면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잠시 멈춰서 주변을 봐야 됩니다. 그리고 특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봐야 됩니다. 하늘을 바라봐야 됩니다. 갑자기 들어오는 문제들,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일들이 올 때 잠시 멈춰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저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왜 내, 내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을까요? 저의 삶은 왜 늘 순탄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세요. 언제나 나와 함께 하셔서 나를 인도하시는 그 길을 나에게 알려주세요 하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욥을 보십시오. 욥은 자기의 전재산이 사라지고 자식들을 잃었을 때 욥이 무엇을 했나요? 하나님의 뜻을 구했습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왜 이런 일을 주시나요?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제, 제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주세요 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이해할 수 없는 고난, 고통과 고난 속에서 잠시 멈춰 하나님의 뜻을 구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본 거죠. 그렇게 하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습니다. 고통과 고난 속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된 거죠. 우리도 그렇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있더라도 잠시 멈추어 하나님께 집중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집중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고 하나님께 물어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뜻을 구해야 되는 거죠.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식과 세상의 방법으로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습니다. 내 기도만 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침묵하고 멈추고 하나님께 물어보았을 때 고통 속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고통과 고난이 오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기를 바랍니다. 시편의 저자가 그랬던 것처럼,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욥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좋은 일이 있을 때만이 아니라 슬플 때도, 괴로울 때도, 아플 때도, 해결할 수 없을 때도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럴 때 진짜 감사를 하게 하십니다.
우리 모두가 어떠한 상황에도 우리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진짜 감사가 넘치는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필요한 것보다 하나님이 먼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십니다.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우리가 무엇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지, 무엇 때문에 괴로운지, 우리의 마음이 무엇 때문에 어려운지 하나님께서는 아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를 주님의 때에 해결하여 주시옵고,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진정한 감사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한 가지만으로, 하나님 한 분만으로 우리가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그런 신앙의 위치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그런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를 때 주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다 예비하시고 준비하시고 해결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옆에 항상 계시는 그 하나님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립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때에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것을 감사드리며, 우리 성도님들이 낸 귀한 헌금 가운데 은혜를 내려 주시옵고, 오늘 하루도, 이 고달픈 하루도 하나님의 감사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